어이구, 카메라 각도 왜 갑자기 또 잘 맞냐?
내가 맞춰놨어.
와, 역시 형님.
뭘 형님이야. 그냥 하는 거지.
이거. 아니, 전, 전 근데 시도 때도 없이 했는데 안 되던데요?
니네가 못 맞춘 거야. <laughs> 니네가 못 맞, 니네가 못 맞춘 거 이거 올리던가 해야지 그러면.
아, 이, 이, 이거 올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.
오, 살렸어.
아이고. 항상 카메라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.
야, 잘한다.
Good, good, good!
이거 보고 맞추면 되냐, 수평계.
아, 이게 그거예요? 저 삼각대 처음 써봐요.
어. 너 공, 공부 안 써봤어?
에?
공부 안 써봤어? 공부, 공부.
네, 네.
그래?
그거 있으면 쓸 일이 없지 않을까요?
군대에서도 안 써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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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금 공익해요.
너 공익이라고?
네. 저 지금 하고 있어요.
아, 하고 있다고?
네. 육 개월 남았어요.
그랬구나. 아무튼 작업하다 보면 그런 거 많이 써. 수평계, 이게, 이게 수평 맞추는 거 있지.
네, 저 우, 우, 운이 좋아서 공익 간 거지. 운동했는데 그때 수술 한 번 했다고 사 급 주던데.
어디서 그랬는데?
팔꿈치요. 여기, 여기.
아, 그러네. 괜찮은 거지, 그러면. 수술한 거는.
네, 다, 다 괜찮죠. 수술하고 나서 야구 계속했어요.
아, 야구에서 나 원래?
네.
아,
그거, 그, 프-, 프로 가려고.
아, 엘리트 했었어?
예.
어. 그래, 너는 그냥 예산 몸이 아니었어.
<laughs>
그래, 그 몸을 그냥 줄 리가 없지.
예, 옛날에는 농구 별로 흥미가 없어. 야구를 엄청 좋아했죠.
그래, 이제야 너의 모든 비밀이 다 풀리는구나.
<laughs> 아, 그래요? 형님 모르셨어요?
몰랐지, 나는.
어.
내가 어떻게 알아?
어, 뭐야?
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저, 저 뭐 한두 번 뭐 누구한테 얘기했는데 그게 누군지 기억이 안 나갖고. 뭐 투맨 게임?
아, 까비. 잘한다, 이 친구.
네.
여기서, 여기서 놀 레벨이 아니야. <laughs> 딱 보니까 힘이 있네.
그죠?
어, 뭐야, 이거 안 먹었어. 아, 힘들어. 까비.
아, 나이스 리.
그럼 너 고등학교 어디였어?
고등학교요?
어.
저 광...
야, 야구 보는 학교 몇 개 없잖아.
아, 엄청 많아요.
아니, 아니, 그, 서울에, 서울에서는 유명한 데 몇 개 없잖아.
아, 아, 저 그쵸. 근데 유명한데 쓰면 쓰고 있을 수도 있겠죠? <laughs>
나 일반, 그, 뭐야.
아니요, 아니, 그, 그, 그 뭐야. 광, 광명에서 다녔어요. 고등학교. 예. 광명 그나마 집이랑 가까워서.
야구부 때문에
예.
고생했겠네. 그럼 부상하고, 아, 부상 당해서 그만한 거야?
아니요, 부상 당하고, 근데 고이 때 당했거든요, 제가.
어.
그래서 수술하고 고삼 때 거의 못 뛰고 대학교 갔어요.
어.
이 년제로. 빠, 아, 예, 빨리 이 년제 가서 쇼부 봐야 되겠다.
아, 그냥, 그냥, 어. 그래, 잘 생각했다.
근데 그 뭔가 그 될 것 같은데 아쉬움이 남아가지고 이 년 더 하고 그래도 마지막엔 딱 진짜 진짜 재밌게 끝냈어요.
잘했네.
마지막 때가 제일 좋았죠. 그때, 그때 일 점대였어요. 일 점대.
강호열이?
예.
오, 투수였어?
예, 투수요. 투수 아니면 솔직히 팔 수술할 일이 거의 없어요.
그렇게 하지마. 최대 몇까지 나왔어?
최대요? 최대는 사십오 나왔죠.
백사십오?
예. 근데 거의 뭐 그 거의 선발이어가지고 다, 다 전력 안 던지니까 한 삼십 후반? 막 사십 이렇게 던지다가 이제 한두 번 세게 던지고 그랬죠. 어, 근데 난 사회인 못 하겠던데.
뭐라고?
사회인 야구 못 하겠어요.
사인이야.
네. 아비!
진짜 너무 급해. 시야가 너무 좋아. 피지컬은 좋은데.
어허! 몰랐어, 몰랐어!
선제가
아!
어허. 아니, 저렇게 어떻게 넣지?
제? 제 밸런스가 너무 좋아.
아니, 이게 백보드가 되게, 와.
백보드 잘 쓰면 거의 무적이야.
근데 보통 공이 세게 날아가잖아요.
응.
탕탕 하고.
나이스.
까비!
나
어, 많이, 많이 쫓기시네.
많이 따라왔어.
칠 점 차. 아, 여기서.
그러니까 다 많이 따라왔어.
네. 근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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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, 넣으면 아까 시작할 때 동률이에요. 아, 이게 자유투가 안 들어가 있던데?
왼쪽.
오케이.
좋지. 아유, 늦었다.
오케이!
오픈. 아, 여기서 엘리트 했던 애가 있어. 어쩐지.
근데 전혀 다른 종목이니까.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느낌이 뭔가 막 한, 한 느낌이었어. 뭐, 뭔가는 했어.
그, 그때, 형, 형님 때 나오셨나요? 제가 사촌 형 데려왔을 때.
어어어.
예. 네, 근데 저는 중학교 때부터 많이 컸는데, 그 형은 나중에 커가지고 운동을 안 했어요.
아,
고등학교 때 커가지고.
그 친구도 뭐 했으면 제대로 했겠다.
예, 좀 그래도 잘했을 것 같은데, 인간.
운동신경 좋아가지고. 나이스.
깝.
시, 예.
<laughs> 마지막.